조선업 호황으로 국내 대형 조선 3사가 수주 목표액을 44% 초과 달성해 2021년을 마무리했습니다. 조선 시황이 좋아져 조선 빅3는 올해 수주 목표치를 지난해 목표치보다 올려잡고 선가 인상을 통해 수익성을 높이는 전략을 수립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작년 2021년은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빅3의 총 수주액은 457억 달러로 목표액이었던 317억 달러 대비 44%를 초과 달성했는데요. 빅3 모두 한 해 수주 목표치를 넘긴 것은 조선 호황기로 꼽혔던 2013년 이후 8년 만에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지난달 28일까지 약 228억 달러를 수주해 연간 목표 149억 달러를 훌쩍 뛰어넘었고, 같은 기간 삼성중공업의 수주 금액은 122억 달러, 대우조선해양의 수주 금액은 107억 7천만 달러로 각각 연간 목표치였던 91억 달러, 77억 달러를 모두 초과 달성했습니다. 최종 수주 척수는 한국조선해양이 226척, 삼성중공업이 80척, 대우조선해양이 60척으로 나타났으며 빅3 모두 컨테이너선 수주가 142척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2022년은 고부가가치선인 LNG 운반선 위주의 발주가 늘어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조선 빅3는 카타르 국영 석유회사 카타르 페트롤리엄으로부터 각각 45척가량의 LNG선 건조 슬롯 계약을 맺은 바 있죠. 카타르 프로젝트는 향후 5년간 총 100척 이상의 LNG 운반선 발주가 예상되는 23조 원 규모의 초대형 사업으로 지난해 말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이 각각 4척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2척의 LNG 운반선을 카타르 페트롤리엄부터 총 10척의 LNG 운반선을 수주했습니다. 여기에 국제해사기구의 환경규제에 따라 대표적 친환경 연료 꼽히는 LNG 수요도 증가할 전망이기 때문에 국제해사기구는 전 세계 선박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2030년까지 2008년 대비 40%, 2050년까지 70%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 이에 따라 LNG선 교체 수요 역시 대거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선가 인상을 통해 수익성을 높이는 전략을 수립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해 수주가 급증했지만 저가의 선박에서부터 서서히 선가가 올랐기 때문에 사실상 고가의 선박 수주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올해가 향후의 조선사 수익성을 판가름 짓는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건조한 선박들은 조선업이 불황이었던 2019년, 2020년에 수주한 선박들이기 때문에 작년 2021년도에 수주한 366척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실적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가 집계한 증권사 전망치 평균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조선해양의 연결 기준 영업손실은 6,240억 원, 삼성중공업 1조 1,094억 원, 대우조선해양 1조 2,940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는 이미 수주한 저가 선박, 그리고 강제가 인상에 따라 추가적인 적자를 기록할 수는 있을 것이라는 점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강제가 인하가 빨라진다면 상반기의 적자 규모도 줄일 수 있으며 하반기부터는 빅3 모두 흑자를 낼 수 있는 상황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선업은 기나긴 어두운 터널을 지나 탄탄대로의 길을 달릴 준비가 갖추어졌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위상을 공고히 할 수 있는 2022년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